안녕하십니까, 태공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와겸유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게요. 와겸유돌. 그보다도 먼저 어, 혈성과 혈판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혈성과 혈판. 혈성이라고 하면은 에, 묘를 품고 있는, 묘가 있는 산 덩어리 전체를 혈성이라고 그래요. 혈성, 별성자 썼어요. 그 다음에 혈판. 혈판은 에, 묘를 벌초하는 그 공간, 벌초하는 공간, 그것을 혈판이라고 그래요. 왜 그걸 나누냐 하면은, 에, 그 묘를 벌초하는 공간이 어떻게 생겼냐, 이를테면 까지처럼 그렇게 유열로, 까지나 오이처럼 유열로 이렇게 축 늘어져 있냐, 아니면은 톡 붉어진 돌혈처럼 그렇게 생겼냐, 아니면 손바닥처럼 원폭안이 생겼냐, 그거 이제 그걸 구분하는 것이 와겸유돌이에요. 와겸유돌. 그래서 와, 와겸유돌의 특징이 있어요. 와겸유돌에서 갖춰야 될 꼭 필요한 것이 있고, 예, 또 조금 없어도 될 만한 그런 조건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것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예, 와겸유돌을 설명드리려고 그래요. 이전에 앞전에 설명드렸던 것은, 예, 묘 뒤쪽에 있는 내두, 묘의 옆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선익, 묘 앞쪽으로 쉽게 내려가는 것을 방지해주는 순전, 그 세 가지를 설명드렸잖아요. 내두하고 선익하고 순전, 그게 갖췄으면은 대명당이라고 설명을 붙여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이렇게 그 중에서도 어, 원폭안이 생겼냐, 까지처럼 길게 생겼냐, 아니면은 핀세트처럼 겸으로 생겼냐, 또 이렇게 솟아나온 그, 그 돌로 생겼냐, 솟아 올라오는 돌, 그런 것에 따라서 나름대로 어, 구조상 꼭 필요한 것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에, 혈의 사요소인 내두, 선익, 순전을 아셔야 되고, 또 혈의 사상인 와겸유돌을 알아야 돼요. 와겸유돌은, 와겸유돌은 혈, 혈의 사상. 예, 그 다음에 혈의 사요소는 내두, 선익, 순전, 혈토 이렇게 나누거든요. 차근차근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와혈은, 어, 와혈은 요함, 요함하여 태양혈에 속하며 닭이나 새 둥지 혹은 소쿠리처럼 오목하게 들어간 형태의 혈장을 말한다. 입수령보다 낮은 위치에 동그랗게 원을 그리듯이 있으니 물의 침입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숫살의 침입에 준비된 자리가 진혈이다. 와혈은 이렇게 내두보다도 낮고 청룡백호보다도 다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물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되겠잖아요. 그 말이에요. 와혈은 평지에도 있지만 주로 높은 산에서 필수이다. 이는 바람을 피하기 용이하기 때문이다. 주룡은 볼록한 음령으로 입수한 다음 요암한 양역을 맺는다. 혈이 오목한 곳에 있으므로 사방으로부터 불어오는 바람에도 지기가 흩어지지 않고 아늑하다. 와혈인 입수 도두에서 비교적 크고 두꺼운 선익이 원형으로 뻗는다. 여기서 선익이 두-, 크고 두꺼운 선익이 원형으로 뻗는다는 부분에 대해서 기억을 잘해야 돼요. 와혈은 내두에서부터 비교적 크고 두터운 선익이 원형으로 뻗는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요, 어, 선익, 원형, 원원, 원원. 우리 포크로 백 개도 만들 수 있고 천 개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만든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포크로 만들어 놔봤자 건수는 그걸 뚫고 새서 들어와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두 넘어서, 내두 넘어서 얼마만큼 속기 푹 꺼졌다 일어났냐, 짤찜해졌냐, 그것도 그것이 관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내두 넘어서 어떤 장치, 얼마나 물을 털었는가, 그 점을 잘 살펴봐야 돼요. 혈은 오목한 부분 중에서도 약간 돌출한 곳, 즉 와중 미돌인 부분에가 있다. 와혈은 현능이 분명하고 혈내가 바르고 깨끗해야 하며 와중에 유돌을 취해서 정혈한다. 와중에서도 유나 돌이 약간 도트름한 부분에서 거기다가 예, 광중을, 광중을 놓는다 그 말이거든요. 광중을 판다.
와열이나 겸열은 이렇게 삼태기처럼 생겼어요. 삼태기처럼 생겼으니까 에, 입수보다도 더 낮고 청룡백호보다도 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자연스럽게 사방팔방에서 모여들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시신을 물속에 빠치게 된다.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겸에서는, 겸에서는 횡대가 필요하고요. 횡대가 있어야 되고 필수예요. 겸에서는 횡대가 필요하고 와열에서는 현릉이 필요하다. 현릉 잘 살펴보세요. 와는 사금, 진술충미 보고 사금이라고 해요. 진술충미요. 현은 금국이 운을 아는 것이요. 운, 달무리 훈, 달무리 모양으로 둥근 혈의, 혈은 증거이다. 가령 을진국의 손사맥이 혈을 안고 진두의 묘지가 앞으로 나온 것이다. 여기서 진술충미는 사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진술충미가 머리가 된다고 말이에요. 진술충미가 머리가 되어갖고 을진손사 그러잖아요. 손사가 혈을 안고 또 간묘 을진손사 그랬잖아요. 묘지가 앞으로 나오는 것이다. 좀 복잡한 것 같아도 간단해요. 이 이론은요, 육모 법칙이 가미가 된 법칙이에요. 좌우묘는 짤찜해야 되고, 인신사에는 길게 회도포선해야 되고, 진술충미는 퍼져야 되고, 건강관소는 솟아야 되고, 그것이 육모 법칙이에요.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을진국의 손사맥이 혈을 안고 진두의 묘지가 앞으로 나오는 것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진두란 이야기는 내두가 진에 해당되고, 내두가 진에 해당되고, 우리가 팔을 뻗었을 때 나를 안고 있는 것이 손사맥이, 한쪽에는 손사맥이 안고 한쪽에는 묘각이 안아줘야 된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이론이 나올 때는 또 다른 법칙이 있어요. 결과가 그렇다고 말이거든요. 또 기억해 보세요. 이번에는 겸열에 대해서 알아보시게요. 겸열. 겸자는 칼겸자예요. 칼겸. 옛날에 춘향이가 그 사또한테 끌려가서 옥중에서 큰 칼 이렇게 쓰고 앉았다는 그 칼겸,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큰 칼이라고 하면은 이제 못 알아드실 것 같아서 어, 옥중에 그 사진을 좀 넣어드려 봤고, 지금 우리 생활 속에서 보는 것으로 보면은 핀세트나 가위, 핀세트에 이렇게 가까운 혈이에요. 양쪽으로 산 봉우리에서 양쪽으로 산맥이 내려가는 그 중간, 또 이제 우리 손목으로 손등으로 봤을 때 합곡혈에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엄지하고 검지 사이 거기에 묘를 쓰는 것이 겸혈이거든요. 겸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청룡백호가, 청룡백호가 능선이 양쪽으로 능선이 형성이 되고, 어, 엄지하고 검지 사이에 이렇게 물갈길처럼 나오잖아요. 거기가 이제, 예, 거기가 야물게 이렇게 박혀 있어야 된다. 돌이 박히든지 뭐, 어, 흙, 흙무더기가 야물게 있든지, 그것 보고 이제 횡대라고 그래요. 횡대. 계곡처럼 생겼지만은 물이 원천적으로 흐르지 않는 계곡, 거기가 이제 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청룡백호나 내두에 비해서 낮, 낮은 자리인데, 그러다 보면 이제 물이 달라들 수 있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이 달라드는데, 에, 어떻게 그 물이 빠져나가는 구역이 그 끄트머리가 어떻게 형성이 되었냐. 그래서 이제 이 겸혈은 횡대가 어떻게 되었냐에 따라서 그게 관건이에요. 횡대가 없으면은 막내 아들, 막내 손이 절멸을 해요. 그래서 예, 또 이렇게 학문적으로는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는가, 예, 학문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겸혈은 소양에 속하고 제인의 목에 씌우는 큰 칼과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와혈과 같이 입수령보다 낮은 곳에 있는 혈장이다. 와혈은 양 선익이 원형으로 뻗어 혈을 감싸고 있는 반면에 겸혈은 양 선익이 직선으로 평형되게 뻗어 있다. 그렇게 하거든요. 여기서 겸혈은 소양이라고 그랬어요. 소양. 근데 여기서 회원님들이 조금 정신을 차려야 될 것이, 이 음양에 대해서, 음양에 대해서 조금 구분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있어요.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이, 살아있는 사람들의 세계에서는 그 망주처럼, 망주처럼 하늘을 향해서 솟아있는 것을 양이라고 하잖아요. 구덩이처럼 푹 움푹 들어간 것을 음이라고 그러고, 그런데 예, 풍수지리에서는 망주처럼 솟아있는 것을 음이라고 그래요. 음. 그 다음에 이 바가지처럼 푹 들어가 있는 것을 양이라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예, 그 산 사람 논리하고 죽은 사람 논리하고 어, 구분하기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삼태기처럼 바가지처럼 이렇게 원폭한 혈을 양혈이라고 그러고, 산봉우리처럼 도다, 돌출된 혈, 돌출된 혈을 음혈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음양 부분에 대해서 헷갈리시면 안 되니까 보조 설명을 해드렸어요. 마치 여인이 두 다리를 쭉 뻗은 모양이라 해서 개각혈이라고도 한다. 이때 혈은 여인의 음부에 해당되는 곳에 있다. 겸혈은, 겸혈의 혈장은 오목인데 혈은 그 중에서 약간 볼록한 부분에 있다. 즉 겸중미돌한 것이 혈이다. 길쭉하게 뻗은 선의 끝은 혈 쪽으로 굽어야 하며 혈 앞은 낮아야 한다. 이때 용맥을 따라온 온진수가 직거하지 않도록 하수사가 있어야 길하다. 여기서 하수사는 횡대를 말하거든요. 겸혈은 양 선익의 길이가 같느냐 다르냐에 따라서 정격과 병격으로 나눈다. 그래서 양선익이라는 이야기는 청룡백호가 같냐 다르냐라는 이야기거든요. 이 사진 쪽에 아가씨 다리처럼 쭉 뻗어버리면은 이거 파격이에요. 쓸모가 없어요. 제 의도하고 관계없이 사진이 제대로 찍어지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 엄지하고 검지, 예, 끝이 이렇게 오므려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겸혈에서는 겸혈도 그렇고 어, 와혈에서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그래요. 이렇게 혈장을 향해서 끝은 구부려 줘야 한다. 끝이 양쪽의 끝이 이렇게 저렇게 구부려지지 않고 반대로 나가버리면은 예, 와혈에서든지 유혈에서든지 예, 겸혈에서든지 파격이에요. 쓸모가 없어요. 선익이 없는 쪽에는 반드시 혈을 가까이서 보호하는 사격이 있어야 된다. 만약 보호사가 없으면 혈을 결제하지 못한다. 버려야 된다 그 말이거든요. 첩지겸은 두 선익 중에서 한쪽이 이중 삼중으로 겹쳐 있는 것을 말한다. 혈을 이중 삼중으로 보호하기 때문에 길한 형상이다. 여기서 첩지겸이란 이야기는 첩지, 중첩된다 할 때 첩이거든요. 그래서 이중 삼중으로 예, 중첩된 것이 좋다. 그런데 예, 없는 것은 버려야 된다. 그런 뜻이거든요. 겸혈은 주산이 검은 토성이거나 녹전 토성에서 낙맥한 용맥에서 주로 많이 결지한다. 이거는 지금 구성법이네요. 구성법. 주산이, 주산이나 조산이, 할아버지 산이나 부모 산이 어떻게 생겼냐, 어떻게 생긴 땅에서 무슨 혈을 맺냐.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예, 혈성하고 혈판, 예, 그걸 먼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혈성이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서 혈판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여기서 지금 혈성이 녹전 토성이든지 검은 토성일 때 혈판은 겸혈을 맺는다. 그런 뜻이거든요. 기억해 보세요. 지금 보고 계신 검은 토성은요, 예, 부기를 관장해요. 부기 수명을 관장한다. 그래서 용진혈적일 때 용도 진이고 진짜고 혈도 진, 진짜일 때는 예, 삼정승 육판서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부기를 관장한다. 모양을 보시면은 산꼭대기를 딱 칼로 잘라본 것처럼 일자문성으로 생겼잖아요. 일자문성. 일자문성으로 생긴 것은 검은 토성, 녹전 토성, 또 도지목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근데 여기서 구분하는 방법은 가운데 산맥이 가운데 하나 나와 있을 때는 검은 토성이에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가운데가 산맥이 하나 내놓으면은 검은 토성. 이런 사람들은 문관, 예, 삼정승을 가리키고요. 문무 할 때 문, 문 쪽을 가리키고 또 부기를 가리킨다. 그래서 하나 내려오면은 검은 토성, 세 개, 네 개 내려오면은 녹전 토성, 녹전 토성. 녹전 토성은 이제 무 쪽이거든요. 칼을 휘두르는 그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 다음에 가운데 가지가 하나도 없는 것은 자빠진 나무, 그래서 도지목이라고 그래요. 세 가지 꼭 구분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일자문성인 것은 똑같은데 일자문성에서 가운데, 가운데 산맥이 막 무수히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네 개, 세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문관 쪽보다는 무관 쪽이다. 검찰이라든지 장군이라든지 경찰, 그런데 이 안산만, 안산만 이렇게 생겨서 되는 게 아니고 혈장이 되었을 때, 혈장이 힘이 있을 때 그렇다. 그래서 이제 용진혈적이라고 한마디로 표현해요. 용도 진하고 용이 진, 진짜고 그 주변이 사격이 진짜일 때 그렇다. 아, 그렇습니다. 오늘 수업은 조금 길었죠? 아, 와겸유돌, 와겸유돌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와하고 겸하고를 설명해 드리려고 보니까 좀 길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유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공부 많이 하세요.